안녕하세요. 대한장애인체육회 내 목소리가 보여 수어 선생님 심수연입니다. 이번에 배울 문장은 뭐냐면요. 오후 운동은 3시에 시작합니다. 시간 맞춰서 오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함께 배워볼까요? 오후 운동은 3시에 시작합니다. 시간 맞춰서 오세요. 오후라는 단어를 알려드리기 전에 점심이라는 단어 먼저 알려드릴게요. 지숫자 10과 지숫자 2가 합쳐서 12를 만들고요. 얼굴에 대면 이게 점심이란 뜻입니다. 점심에서 왼쪽으로 넘어가면 오전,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오후가 됩니다. 오전, 점심, 오후. 운동 그리고 시작하다는 전에 배웠던 단어죠? 운동, 시작하다. 이번에는 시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왼손 주먹을 펴서 대시고 오른손 주먹으로 숫자를 표시해서 왼쪽에 대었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맞춰서 오세요 라는 말은 꼭 오세요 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꼭이라는 수어 배웠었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다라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펴서 내 몸 가까이로 와주시면 돼요. 맞춰서 오세요. 꼭 오세요. 이제 배운 단어들을 모두 합쳐볼게요. 오후 운동은 3시에 시작합니다. 시간 맞춰서 오세요. 잘 따라하셨죠? 다음엔 다른 문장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